자, 다음 문장은 지시대명사다. 자, 명사에는 몇 가지 대명사? 사람을 나타낸다? 인칭. 그죠? 가르친다? 물어본다? 의문. 연결해준다? 안 정해져 있다? 부정. 그 중에서 뭘 배웁니까? 지시대명사. 지시대명사. it이죠? It. 그 다음에 this, that을 배울 거야. 알겠죠? 가목적어, 진목적어는 인칭대명사인데 잘못 써놨네, 선생님이. 자, this하고 that을 보기 전에 이거 봅시다. 자, 우리가 앞에 거야. 전자가 앞에 거고 후자가 뭐야? 뒤에 거죠. 영어에서 따라해. The one, the other. 첫 번째 것은 the one, 앞에 것은, 나중에 것은 뭐라고? The other. 자, former는 뭐야? 앞에 거. The latter는 후자. 그러면 자, 보세요. 건강은 부보다 이상이다. 건강이 더 낫다는 거야? 부가 더 낫다는 거야? 건강이 더 낫다는 거지? 맞아, 틀려? 틀렸어. <laughs> 그죠? 야, 이런 문장으로 부자들이 우리를 호도하는 거야. 그죠? 건강과 부는 둘 다 중요하다. 이게 중요한 거지. 그래, 안 그래? 굉장히 건강한데 거지로 살면 되니, 안 되니? 자, 이건 나쁜 문장. A, 그죠? X. 일단, 자, above입니다. 건강은 부보다 더 월등합니다. 야, 자, 여기서 보면, 우리가 that은 저기 거죠? This는 뭐야? 여기지. 그럼 여기서 that, 그러면 뭐야? 여기서부터 어디가 먼 거야? 헬스지? 그러니 안 그러니? This는 어떤 거야? 가까운 거야. 이해되니? 그래서 that이 무슨 자? 전자. 자, this가 후자. 알겠어요? 자, 그러면 this is more important. 자, 뭡니까? 건강이 더 중요합니다. 뭐보다? 부보다 더 중요하다. 이런 문장이죠. 이해됐어요? 그래, former, the one, that. 은 뭐야? 전자. 나머지는 후자. 또 하나 볼까? 자, 이런 뜻으로 가지고, 자, that은 멀리 있는 거고요. this는 어쩌다? 가까이 있는 것이다. 이해되지? 그 다음에 문장 봅시다. 이거 문장. The difference, 자, is this. 차이는 요것인데요. Her shock was greater than his. 그의 충격이 어떻게? 그의 충격이 뭐다? 자, 그녀의 충격이 그의 충격보다는 더 크다는 것이다. 차이라는 것은 그 여자와 그 남자의 충격의 차이인데 누가 더 크다?
그 여자의 충격이 더 컸다 이 말이에요. 이해됐죠? 자, 여기서 중요한 게 나와요. 중요한 게. 자, 보세요. 여러분이 강의할 때 문법에서 안 배웠습니다. 차이는 비동사야. 비동사니까 뒤에 보어 나와야 된다. 그래서 이것입니다. 뭐라고요? 이것. 이것이 뭐야? 뒤에 설명 나왔어요. 그녀의 충격이 was greater. 더 크다 이거지. 누구보다? 그 남자 것보다. 그러면 뒤에 나올 내용을 설명해 줄 때는 어디에 나온다? 뒤에 나올 내용을 설명해 줄 때는 that이 아니고 항상 뭘 쓴다? this를 쓰는 거야. 이해되니? 그래서 the difference is that 하면 맞다 틀리다? 틀린 문장이다. 됐어요? 이해됐어? 오케이. 정리합시다.